안녕하세요. 빌행사 브이로그의 권한 팀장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할 이곳은 파주 야당동에 위치해 있는 대단지 신축 빌라의 또 다른 포룸 복도식 구조를 촬영해서 소개를 하겠습니다. 모델하우스를 촬영하고 나서 많은 분들이 이 현장을 둘러보러 나오셨습니다. 그래서 말씀하시길 어, 오늘 촬영해서 소개할 이 복도식 구조가 더 나은 것 같은데 어, 이런 말씀들을 참 많이 하셨거든요. 개인적으로는 이 앞에 소개를 했던 모델하우스가 더 낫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실제로 보셨던 분들은 이 복도식 구조도 참 괜찮다, 이런 말씀들을 많이 해 주셨습니다. 구조는 확실히 취향 차이다, 아, 이렇게 봐야겠죠. 제가 오늘 소개할 이 복도식 구조는 조금 특이합니다. 복도가 두 배 더 길어진 복도식 타입이니까요. 오늘 영상, 지난번 모델하우스 영상 비교해 가면서 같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집 소개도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작할게요. 오늘 소개할 신축빌라 현장입니다. 오늘은 제가 주차장부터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주차 공간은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일렬 주차인데요. 이 가운데 라인을 보면 여기 두 개, 그리고 이 뒤로 두 대, 그래서 마치 겹주차처럼 보이기는 하는데요. 겹주차가 아닙니다. 요 가운데가 주차 공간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차를 뺄 때는 이렇게 빼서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앞에 두 동은 겹주차가 아닌데요. 이 뒤로 지금 건축을 하고 있는 동들, 이 동들은 아마 일부는 겹주차가 나올 겁니다. 그래서 먼저 분양하는 이 두 동은 겹주차 없이 일렬 주차로 주차가 가능하다는 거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건물 외관이 좀 특이하게 생겼는데요. 그거는 이 앞으로 테라스를 추가로 더 쓸 수 있게끔 서비스 공간을 만들어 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바깥에서 보면 외관이 어, 좀 독특한데, 예, 이런 말씀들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공동현관 들어가는 이 구간은 장애인 램프입니다. 그래서 유모차, 휠체어 이동이 편리하게끔 경사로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공동현관 앞에는 무인택배함 설치가 되어 있고요. 들어와서는 계단은 없습니다. 일 층은 바로 세대로 진입하게끔 되어 있고요. 이 층부터 복층까지는 엘리베이터 탑승을 하시면 됩니다. 엘리베이터는 십이 인승이고, 이쪽에도 버튼이 있고요. 이쪽에도 버튼은 있습니다. 자, 오늘은 이 층에 있는 또 다른 복도식 구조를 촬영해서 소개를 하겠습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복도식 구조는 이쪽입니다. 전용 면적은 이십일 평이 넘고요. 실사용 면적은 확장 포함해서 삼십칠 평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세대 현관의 신발장은 이쪽에 두 칸, 정면에 네 칸입니다. 신발 수납은 꽤 많이 가능하고요. 이쪽 신발장은 가운데가 분리되어 있습니다. 자, 중문은 삼연동 중문인데요. 이 타입은 아직 설치 전입니다. 그리고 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길게 복도식입니다. 보통의 복도식은 구간이 이거보다 반밖에 안 되거든요. 그런데 이 타입은 저 끝에까지 아주 길게 예, 이어진 복도식 구조입니다. 이쪽에 침실이 다 몰려 있는데요. 먼저 좀 보겠습니다. 첫 번째 침실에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고, 방 크기는 삼천삼백에 이천칠백 정도, 그러니까 비율로 따지면 삼천에 삼천 정도 되는 널찍한 방입니다. 자, 이쪽에 작긴 하지만 그런 매립형 붙박이장도 설치가 되어 있어서 기본 수납이 가능하게끔 되어 있고요. 모든 공간에 조절기 시공도 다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개별 난방 관리도 가능하고, 자, 조금 더 와서 이쪽에도 방이 있습니다. 역시 에어컨이고요. 이번 방도 첫 번째 방하고 크기가 비슷합니다. 그래서 비율로 본다면 삼천에 삼천 정도 되는 널찍한 방이고, 이 방 역시 이쪽에 붙박이장이 설치가 돼 있어서 기본적인 수납은 가능합니다. 이 맞은편에 있는 방은 안방입니다. 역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고요. 안방이니까 이제 방이 조금 많이 커졌습니다. 안방 뒤로 욕실하고 드레스룸이 분리가 되어 있는데요. 완전히 좀 떨어져 있어서 습기 걱정은 하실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안방 욕실이 좀 많이 큰 편입니다. 일단 비데가 설치가 되어 있는 양변기, 청소용 워터건은 써본 사람만 안다죠. 예, 그것도 설치가 되어 있고, 세면대 위로 선반, 그리고 커다란 이 단 수납장과 샤워 공간이 문이 달린 걸로 잘 분리가 되어 있습니다. 자, 보통의 안방 욕실은 저렇게 문이 달린 샤워부스로 분리가 되어 있는 경우가 많지 않은데, 여기는 넉넉하게 저렇게 샤워부스까지 설치가 돼서 분리가 되어 있고요. 이쪽이 드레스룸 공간입니다. 드레스룸은 깊이가 좀 되는 편입니다. 그리고 디귿자로 행거가 다 있기 때문에 수납은 뭐, 예, 크게 말할 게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쪽에 환기창도 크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벌써 방 세 개를 다 봤고요. 그리고 이쪽에 메인 욕실이 있습니다. 메인 욕실은 안방 욕실하고 거의 같습니다. 일단 비데 설치가 되어 있고요. 워터건 있고요. 세면대 위로 선반, 이 단 수납장, 그리고 문이 달린 샤워부스, 이렇게 공간 넉넉하게 잘 분리가 되어 있습니다. 자, 복도식 구간에 있는 마지막 방 침실 사 번이 됩니다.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고요. 자, 이 방은 살짝 좀 작은 편이긴 한데 역시 비율로 따져놓고 본다면 이 방도 그렇게 작은 방은 아닙니다. 이 방에도 매립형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공간에 이렇게 붙박이장이 다 설치가 되어 있는 게 장점인 복도식 타입입니다. 지난번 타입은 저 멀티룸 방에 붙박이장이 없었거든요. 그런데 이번 타입은 모든 방에 붙박이장, 드레스룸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끝까지 들어오면 거실 주방이 나옵니다. 먼저 거실부터 좀 보겠습니다. 거실의 폭은 사천삼백이 좀 넘습니다. 그런데 소파 자리 라인은 이거보다 더 깁니다. 그래서 대형 소파도 놓을 수가 있고요. 실링팬 하나 설치가 되어 있고 전열 교환기 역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에어컨도 설치가 되어 있어서 거실 포함해서 전체 다섯 대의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방향은 이번에는 남동향인데요. 동쪽이 조금 더 가까운 남동향입니다. 이쪽이 동쪽이고 이쪽이 남쪽인데 이 가운데가 통행로라서 뻥 뚫려 있어서 이쪽에 집이 들어오더라도 이 거실 앞은 답답하지 않습니다. 창호는 케이씨씨 이중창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주방을 보겠습니다. 주방의 폭도 사천삼백 정도 됩니다. 거실만한 주방 폭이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이 앞으로 식탁을 놓을 수 있는 자리도 따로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지금은 원형 테이블인데 길게 사 인용, 육 인용 식탁도 설치가 충분히 가능합니다. 식탁 자리 뒤로 이렇게 다 수납장을 채워놔서 이쪽도 수납을 할 수 있고, 기본적인 상하부장은 다 채워진 주방 스타일이라서 수납은 정말 많이 가능해 보입니다. 자, 이쪽에 냉장고 자리 두 대 놓을 수 있는데요. 지난 모델하우스 타입처럼 냉장고 두 대는 기본 옵션입니다. 기본으로 제공이 되고요. 자, 이쪽에 광파 오븐 레인지도 기본 옵션이고 위에는 포인트 수납장입니다. 전기밥솥을 놓을 수 있고요. 그 옆으로 식기 세척기도 기본 옵션입니다. 그런데 여기는 아직 설치 전이고 이쪽에 싱크볼 위로 환기창이 나 있습니다.
메인 쿡탑은 삼 구 전기레인지고 그 위로 레인지 후드가 매립이 되어 있습니다. 이번에도 역시 똑같습니다. 이 상판은 천연 대리석으로 마감이 되어 있는데 상판만 해놓은 게 아니고요. 이쪽 구간들 전부 천연 대리석을 사용해서 마감을 해놨습니다. 이번에는 주방 요 구간을 상당히 많이 신경 쓰셨다고 하네요. 바로 옆에 다용도실이 있는데요. 이번에는 요게 조금 다릅니다. 지난번에는 팬트리도 있고 다용도실이 또 따로 있었는데 이번에는 팬트리는 이 구간에 없고요. 다용도실만 있는데 이렇게 기역자로 꺾여 있습니다. 자, 안쪽에는 행거가 설치가 되어 있고 이쪽, 이쪽이 세탁기 자리입니다. 수직으로 세탁기 건조기 기본 옵션으로 설치를 해 주실 거고요. 자, 이쪽에 보조 주방이 있는데 여기 이 구 가스레인지가 설치가 될 겁니다. 개수대 이쪽에 하나 설치가 되어 있는 구조가 확실히 좀 다르죠. 이렇게 좀 달라진 다용도실까지 내부 공간은 모두 살펴봤습니다. 지난번 타입은 안방에도 작은 베란다 공간이 있었고 거실 앞으로도 있었는데요. 이번에는 거실 앞으로만 서비스 공간이, 베란다 공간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런데 이 거실 앞 베란다 공간이 지난번보다 더 넓어서 하나이긴 하지만 확실히 공간이 여유가 더 있어졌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난간대가 준공이 나고 이쪽으로 밀리게 되겠죠. 그리고 여기는 임시 발판인데 여기는 따로 마감을 해 주시는 공간은 아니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여기는 입주자분이 데크를 설치를 하시든 아니면 그냥 막아서 사용을 하시든 그렇게 쓸 수 있는 서비스 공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쪽에 보면 수도 계량기함 있는데요. 열어보면 안쪽에 수도 있습니다. 물을 사용하는 베란다 공간으로 활용이 가능하고요. 어디까지 이어지냐면 이쪽 통합형 실외기가 있는 요 라인까지 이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부터 저 앞에까지 굉장히 긴 베란다 공간이 생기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제가 복도식 포룸 구조 하나 더 촬영해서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확실히 구조가 많이 다르죠. 어, 여기 나와서 보셨던 분들이 지난번에 제가 소개했던 저기 있는 모델하우스가 더 낫다 이렇게 말씀하셨던 분들도 참 많았고, 나와서 보니까 이 복도식 구조도 참 괜찮은데요 이렇게 말씀하셨던 분들도 참 많았습니다. 그러니까 결국 구조는 취향 차이다 이렇게 봐야 되겠죠. 영상으로 보시는 것보다 확실히 직접 나와서 보시는 게 차이가 좀 많이 날 겁니다. 그래서 궁금하시면 평일 주말 상관없이 언제든지 나와서 둘러보시고 판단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 집 소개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